저처럼 후회만 남는 20대를 보내고 싶나요? 안녕하세요. 저는 재건이라고 합니다. 비범한 자기계발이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현재 30대 중반이고요. 직장인입니다. 생각해보면 거의 처음으로 제 목소리로 녹음을 해서 만든 콘텐츠인 것 같은데요. 이번에 이야기할 주제는 제가 20대 때 했던 후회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저는 현재 직장인으로서 정기적인 소득의 힘을 통해서 저축도 하고 주식 투자도 하며 꾸준히 자산을 불려나가고 있는데요. 제 20대 때는 정말 참혹하기 그지없는 후회로 가득 찬 시간들이었습니다. 특히 요즘 SNS를 하면서 만나는 20대 친구들을 보면 정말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독서도 많이 하고 자기계발, 기록, 재테크 등 이거 정말 20대 맞아? 하는 자괴감이 들 정도로 놀라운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상대적으로 제 20대는 더욱 초라하고 어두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뒤늦은 후회를 하고 싶지 않다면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5가지에 대해서 잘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는 게임 중독입니다. 제 20대는 게임으로 시작해서 게임으로 끝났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대학교를 다닐 때도 수업 대신에 PC방으로 향한 적이 정말 많았는데요. 20대라는 대학생이라는 그 좋은 시절들을 쾌쾌한 담배 연기로 가득 찬 PC방 안에서 보냈습니다. 만약 당신도 현재 게임 중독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면 당장 게임을 끄시고 PC방에서 나오시길 바랍니다. PC방 갈 돈으로 책 한 권을 사는 것이 100배 1000배 낫습니다. 정말 빈말이 아니고요. 두 번째는 책 안 읽기입니다. 저는 대학교 수업 교재를 제외하면 제대로 된 책 한 권을 읽지 않았습니다. 진짜라면 놀라실 수도 있겠지만 사실입니다. 이 글을 쓰면서도 20대에 읽은 책 중에 가장 인상적인 책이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해 보았지만 정답은 아무것도 없었다 였습니다. 그래서 정말 후회가 되는데요. 책은 성공한 사람들로부터 받는 1대1 과외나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본인이 시간적으로나 경제적으로 여유가 좀 있다면 다양한 직접 경험들을 하시고, 만약 그게 아니라면 책을 달고 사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세 번째는 목표 없이 살기입니다. 생각해보면 제가 20대 때 게임에만 몰두하고 독서를 멀리했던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이 목표 설정의 부재였다고 생각합니다. 대학교를 졸업하고 취업을 준비할 때도 제겐 뚜렷한 목표의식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30대가 되면 어떠어떠한 삶을 살고 싶다, 아니면 나는 20대가 가기 전에 이런 것들을 꼭 이루고 싶다 하는 목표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그때그때 의식의 흐름대로 살았습니다. 정말 후회가 많이 되는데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사소한 목표라도 세우고 그것을 한번 달성해 보시길 바랍니다. 20대에 달성한 목표 한 줄이 정말 큰 돈을 벌어다 줄 수도 있고 사람들에게 당당하게 내세울 수 있는 30대, 40대를 만들어 줄 수도 있으니까요.
네 번째는 건강 안 챙기기입니다. 20대는 돌도 씹어먹을 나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 정도로 저는 건강했습니다. 그러나 그게 영원한 것은 아니더라고요. 운동도 안 하고 식사도 불규칙적이고 술도 자주 먹고 또 생활 패턴도 일정하지 못하고 그런 패턴으로 살아온 제 몸은 30대가 되니까 하나둘씩 고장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후회되는 게 가장 활력이 넘치고 에너지가 가득한 20대에 몸 한번 멋있게 만들어 보지 못하고 이렇게 지금 30대 중반이 되니까 올챙이처럼 배만 볼록 나왔거든요. 그래서 그게 가장 후회스럽습니다. 운동 좀 할걸, 건강 좀 챙길걸. 다섯 번째는 금융문맹입니다. 20대 저는 금융에 대해 진짜 무지했습니다. 왜냐하면 적금과 예금에 대해서도 헷갈렸을 정도니까요. 주식은 뭐 당연히 하면 안 되는 건 줄 알았고, 돈을 벌어도 어떻게 써야 되는지, 현금 흐름은 어떻게 가져가야 하는지 전혀 몰랐습니다. 그래서 돈이 줄줄 새고 정신을 차려보니까 남아있는 돈이 얼마 없더라고요. 역시 돈은 냉정합니다. 돈을 막대하는 사람에겐 미련 없이 떠나버리니까 말이죠. 30대가 되기 전까지 얼마만큼의 자산을 보유하고 싶은지 한번 정해보세요. 그리고 이를 향한 과정을 기록해보세요. 저는 이걸 기록하지 못했었는데 그때로 돌아간다면 무조건 기록할 겁니다. 지나간 세월들을 붙잡고 후회한다고 해도 절대 돌아오지 않을 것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제 치부와 같던 20대를 풀어보니까 마음은 조금 가벼워지는데요. 이 글이 지금도 방황하고 있는 10대, 20대 청년들에게 정말 자극이 되고 동기부여가 되는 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은 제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